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FTX 사태의 발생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무너진 지 열흘이 넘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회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도지코인 역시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가까이 떨어지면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지코인 홀더분들 멘탈 관리 잘하시고 손절하시면 안됩니다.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고래들은 여러분들이 던지는 물량 받아먹으면서 보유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지코인 10월 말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호재로 인해 기대감 속에 80원에서 222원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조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FTX 사태 발생으로 인해 지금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매번 말씀드리지만 도지코인 자체의 악재가 아니라 FTX 사태, 경기 침체, 기준금리 인상 등 여러가지 거시경제적 악재가 겹쳐 하락을 한 것일 뿐 도지코인에 대한 악재가 절대 아닙니다. 차트의 거래량을 보시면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점은 거래량이 꾸준히 나왔다는 것이고, 파란색 거래량 막대가 찍혔다고 해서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숨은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매도를 걸어 놓아도 매수하는 사람이 있어야 매도가 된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누군가는 여러분들이 던진 물량을 받아먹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뉴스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도지 고래들의 지갑 속에 10억 개의 물량이 추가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누군가가 도지코인을 매수하게 되면 매수량과 동시에 어느 나라에서 매수를 하는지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자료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자료입니다. 보시면 미국으로 도지코인 매수세가 많이 쏠리고 있고 강력한 매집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과 미국에서 매수하는 매수세는 일론 머스크일 확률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에서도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저희는 이 프로그램을 24시간 모니터링 중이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게 안내 또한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지만 도지코인 홀더분들 지금 던지면 고래들이 다 받아먹습니다. 과대 낙폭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한마디면 거래 대금, 거래량 쏠리면서 한 번에 회복이 됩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실시간 타점과 대응 전략, 세력 매수 신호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